자, 삼십일 번입니다. 요 네 개 다항식을 전개한 식을 이렇게 구하시오 했어, 맞지? 자, 네 개 곱해져 있는 거 이거 두 개, 두 개 짝 짓는 문제죠. 두 개, 두 개 짝 짓는 거. 어떻게? 공통인 항이 나오도록 짝을 지어주는 문제야. 그러면 자, 얘 두 개, 두 개 짝 지을 때 공통인 항이 나와야 되니까 이거 전개하느냐, 이거 전개하느냐. 아니면 첫 번째, 세 번째가 짝이냐, 두 번째, 네 번째가 짝이냐, 이렇게 살펴줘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짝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네 번째 이렇게가 짝이네. 그럼 전개하면 공통이 나오잖아. 자, 첫 번째, 첫 번째, 세 번째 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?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두 번째, 네 번째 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잖아. 맞지? 누가 공통으로 나왔어? X제곱 마이너스 x 나왔잖아. 맞지? 그럼 이 친구를 large A로 보면 얘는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육 전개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. 아, 십육이 아니고 십이. 근데 우리 여기서 A가 누구였습니까? X제곱 마이너스 X였지, 맞지? 그래서 여기 있던 A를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를 전체 제곱한 거 마이너스 팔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십입니다. 앞에 거 전개하면 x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될 거고요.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이니까 동류항 계산해 줍시다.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만 동류항 이렇게 요거 두 개만 이 차로 동류항이네, 맞지? 그 다음에 나머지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이니까 비교해주면 얘랑 얘랑 비교해주면 쭉 똑같은데 요게 A가 되겠고 여기가 B가 되겠네, 맞지? 그럼 이쪽으로 와서 최종적으로 A는 얼마? 마이너스 칠, B는 얼마? 팔입니다. 그럼 이 에이 더하기 B를 하라고 하면 마이너스 십사에다가 팔 더하니까 얼마? 마이너스 육. 이렇게 되겠습니다.